방영 전부터 큰 관심을 모았던 SBS 수목 드라마 너희들은 포위됐다가 어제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역시 첫 방송부터 시청률 일 위로 출발을 하면서 산뜻한 시작을 알렸는데요. 출연 배우들 중에서 눈에 띄는 배우가 있었죠. 바로 별에서 온 그대에서 전지현 씨의 동생 천윤재 역할로 활약했던 안재현 씨입니다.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차승원, 이승기, 고아라 등의 화려한 출연진으로 방송 전부터 화제를 모았던 SBS 수목 드라마 너희들은 포위됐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배우들의 호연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야기 전개는 지난 칠 일 첫 방송 만에 큰 이슈를 몰고 왔는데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 이런 거 하지 말자.
특히 뛰어난 패션 감각과 신비로운 이미지로 여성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신입 형사 박태일 역의 안재현에게 남다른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별그대를 통해 혜성처럼 등장한 듯한 배우 안재현. 이에 앞서 각종 패션쇼 무대와 광고 활동을 통해 모델 안재현으로 유명세를 치러왔는데요. 또한 시스타 나인틴의 있다 없으니까, 케이윌의 이러지마 제발, 백아연의 느린 노래 뮤직비디오 등에 출연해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안재현이 다양한 장르를 오갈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시대를 타고난 외모입니다.
그게 너무나 제가 좀 커다란 원동력이 됐고요.
모델 출신답게 쭉 뻗은 키, 길쭉한 눈매와 날카로운 콧날, 미소년을 연상케 하는 뽀얀 피부는 여심을 사로잡기에 충분한데요. 더불어 어떤 패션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내는 능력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그마한 포인트를 줘서 좀 더 센스 있게 입었다, 오, 저 옷은 더 비싸 보이는데, 이런 느낌을 많이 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러한 안재현의 모습에 이승기는 부담이라도 느끼는 듯한 발언으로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우리 드라마에 나오는 남자분들이 굉장히 다 사실 파릇파릇하고 멋지고 섹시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어, 더 외모 관리에 신경을 쓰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 훈남 이승기도 견제하게 만드는 안재현의 비주얼.
자기 자신과의 싸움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를 보기 위해 팬들은 수요일과 목요일 채널 고정입니다. 안재현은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서 전지현의 동생 천윤재 역으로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냉소적인 모습 뒤에 숨겨진 엉뚱하면서도 귀여운 반전 매력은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매력이 더 돋보이는 역할이 아닌가 싶고요.
풋풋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연기로 다음 작품을 기대하게 한 안재현. 그가 가진 중저음의 차분한 목소리는 배우로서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아, 네. <laughs>
안재현은 너희들은 포위됐다를 통해 형사 역으로 연기 스펙트럼을 넓힐 기회를 얻었습니다.
박태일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결코 평범하지 않은 신입 형사로 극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해나가며 연기 경험을 쌓을 예정입니다.
형사에 어울리지 않게 열정적인 그런 마인드보다는 좋은 게 좋은 거고 유들유들하고 한 걸음 뒤에서 이렇게 상황을 보고 되게 열정적인 삶보다는 행복한 삶을 좀 찾으려는 그런 친구예요.
연출을 맡은 유인식 감독은 안재현을 아직 재련하지 못한 원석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너는 아직 잘 다루지 않은 원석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한 번 더 너를 맡으면 정말 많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
자신이 가진 장점으로 배우의 밑그림을 완성하고 채색 단계에 들어간 안재현. 박태일이라는 캐릭터를 입은 그가 이번 작품을 통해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많은 기대와 관심이 집중됩니다. Y-STAR 이보람입니다.